자, 지금 또 일본 원산의 정원수인 진달래과 식물입니다. 마취목이라고 하는 나무이죠. 마취목에는 글리코시드라는 그런 성분이 있어 가지고요. 그게 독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쓰고 이 잎을 뜯어보면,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그 짐승들이 먹으면 마비가 된다고 그래가지고 마취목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죠. 그래서 요거는 독이 있어가지고 요거 잎을 끓여가지고 해충 방지하는 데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엄청납니다. 이거 블루베리하고요, 꽃이 비슷합니다. 블루베리도 같은 진달래과거든요. 자, 지금 또 한참 돼서 꽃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자, 원래는 이게 그 추위에 약하다는데 지금 저희 중부지방 안양 이쪽에도 있네요. 마취목이었습니다, 여러분.